오늘 구월이잖아요, 그죠? 네, 우리가 처음에 부흥이란 제목을 가지고 주제를 가지고 시작할 때는 다들 기대가 있었습니다. 내 신앙이 이전보다 더욱 주님 앞에 가까이 갈 것이다. 우리의 가정도 그 어느 때보다 더 친밀한 관계가 될 것이다. 그리고 우리 교회도 우리 교회의 어떤 역사보다도 가장 부흥하는 영적으로 또 질적으로 그렇게 부흥하는, 또 어떻게 생각하면 양적으로 부흥하는 시간이 될 것이다. 이런 기대를 가지고 출발했는데 지금 여러분 어떻습니까? 여러분 스스로 생각할 때 내가 주님과 아주 친밀해져 있습니까? 또 우리 가정은 더욱더 친밀해져 있습니까? 또 우리 교회는 그 어느 때보다 더 질적으로 성숙한 단계에 있습니까? 어떻습니까, 여러분? 이제 석 달 남았거든요. <laughs> 잘 달려왔거든요. 쫙 달려오다가 갑자기 구월에 좀 주춤하는 듯한 느낌을 제가 받고 있습니다. 아, 여러분 어떨지 모르겠지만 저는 그렇게 느끼지네요. 더군다나 이제 이 추석이라는 시간이 있다 보니까 쑥 <laughs> 떨어져 있는 그런 느낌을 받는데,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주제이거든요. 비전이거든요. 그래서 금년 한 해 참 많은 일들이 있었잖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특히 가장 중요한 것은 이 교구 개편 작업이 있었지 않습니까? 우리 목사님들 너무너무 애를 쓰셔가지고 교구 개편 작업을 하고, 제가 지금 계속 심방을 목사님들과 함께 하고 있는데, 어, 저한테는 이 개편 작업이 잘못됐어요 하는 분은 아직은 없었어요. 저한테는. 물론 뒤에는 들리는 소리가 있습니다. <laughs> 그렇지만 제가 심방을 가보면 다들 너무너무 좋아하시고 기뻐하시고 너무 잘 되었다고 이런 평을 많이 받고 있습니다. 인간이 하는 일에 완전함은 이거 없겠지요. 그렇지만 우리가 주님 앞에서 어쨌거나 바르게 하려고 또 주님과 더 친밀해지려고 애를 쓰는 그 모습, 그것을 주님께서 기뻐하고 즐거워하시리라고 저는 믿습니다. 믿고 앞으로 직교회 여러분 목장이 여러분 이전과 다르게 새롭게 도약하고 또 더욱 생명력이 넘치는 그런 목장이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네, 오늘 말씀을 참 제가 고민을 많이 했어요. 제가 이 본문 정하는 게 너무 어려워서 사실 이정호 목사님이 부탁을 했거든요. 그래서 목사님이 본문을 두 개 주셨어요. 구약에서 하나, 신약에서 하나 주셨는데, 아, 왠지 안 땡기는 거예요, 이게. <laughs> 근데 지난 수요일 날 설교하는 중에 갑자기 저한테 들어온 생각이 하나 있었어요. 주님이 주신 영감이라고 볼 수 있겠지요. 그게 계속 머리에서 떠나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을 좀 나누려고 해요, 오늘.
여러분, 바울이 오늘 본문을 보시게 되면 어떻습니까? 엄청난 사람이잖아요, 이 사람이. 어휴, 어느 정도입니까? 구 장 오늘 본문 말씀 보시게 되면 주의 제자들에 대하여, 주의 제자들이 누구죠? 사도들이잖아요. 위협과 살기가 등등하여. 아니, 왜 제자들에 대해서 그렇게 위협과 살기가 등등했겠습니까? 여러분, 왜 그렇죠? 바울 스스로 고백한 말이 있잖아요. 자기는 하나님께 열심히였다고 얘기하거든요. 정말 열심히였거든요. 예전 성경 보면 열심히 특심했다 할 정도니까 대단한 거죠. 진짜 하나님만 바라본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바울만큼 그렇게 순수하게 정말 하나님을 뜨겁게 열심을 다해서 사랑한 사람이 이 시대에 과연 누가 있었을까? 떠오르지 않을 만큼 대단한 인물이 바울이었다라는 겁니다. 그 당시에 사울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대제사장에 가서 공문을 달라 그랬습니다. 그 공문이 무슨 내용입니까? 예수의 뒤를 따르는, 예수를 그리스도로 고백하는 그 진리를 따르는 사람들을 만나면은 남녀를 막론하고 결박해서 예루살렘에 잡아오려고 하는 그 공문이에요. 공적인 권한을 가지고 개인적인 게 아니라는 겁니다. 유대 사회에서 공적 권한을 가지고 예수를 그리스도로 고백하는 그 진리를 따르는 사람들을 잡기 위해 그렇게 간 사람이 바울, 사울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했습니까? 다메섹에 가까이 갔는데 하늘로부터 빛이 둘러 비치고 소리가 있어서 말하기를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지금 사울은 하나님에 대한 열심을 가지고 가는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 누구도 짊어지지 않은 그 짐을 홀로 지고 주님 앞에 주님의 정의를 이루기 위해서, 의를 이루기 위해서, 주의 도를 이루기 위해서 가는 겁니다. 그런데 하늘의 소리가 들리는 거잖아요. 하늘로부터니까 하늘에서 대답하되 누구냐 그러니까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다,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그 수요일 날 어떤 말씀이 있었냐면은 그 베세다 들판에서 오병이어의 기적을 베푸는 예수님의 이야기가 있었어요. 그 오병이어의 기적을 베풀 때 이분들이 왜 예수님을 만나러 왔느냐 하면 예수님 말씀을 듣고 싶어서 온 거예요. 그래서 그들이 예수님 말씀을 잘 들었습니다. 거기서 뭐 팔복도 얘기하고 다 하셨겠죠. 다 하신 거예요.
정말 은혜롭게 잘 들었어요. 근데 예수님이 보실 때 너무 마음이 안타까운 거예요. 이 사람들이 예수님 말씀을 듣느라고 먹지도 못하고 있으니까 저녁은 지나가는데, 그래서 안타까워서 예수께서 그 오병이어를 가지고 기적을 베푸신 거거든요. 그래서 이분들이 예수님 말씀을 순수하게 듣고 그 다음에 기적을 체험했단 말이에요. 우리로 치면 어떻습니까? 우리가 성경 말씀을 듣고 성경 말씀을 공부하고 하다가 진짜 말씀에 나오는 기적을, 신비를 체험한 거예요. 그 다음에 어떻게 되겠어요? 완전 헷가닥하지 않겠습니까? 우리 같으면은 진짜 주를 위해 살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이분들은 그렇지 않다라고 얘기해요. 이분들이 그 다음에 어떻게 되느냐 하면은 예수님을 이분들이 임금으로 삼으려고 하니까 예수님 혼자 도망을 쳐서 <laughs> 산으로 가버려요. 산으로 가버리고 제자들은 배를 타고 또 가버나움으로 가라 그래요. 바다 갈릴리 호수 건너편 가버나움으로 가라고 쫓아내버려요. 왜냐하면 괜히 그 사람들이 몰려와서 또 제자들까지 휩쓸리게 되면은 아, 골치 아파지니까 예수님은 산으로 피하고 제자들은 <laughs> 바다 건너편으로 가버나움으로 보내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그 사람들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돌아가야죠. 안 돌아가. 왜 안 돌아가느냐 하면은 예수님이 산에 가는 걸 봤잖아요. 그리고 제자들은 배 타고 건너가는 걸 봤잖아요. 그럼 예수님 어디 계시는 거예요? 산에 계시는 거잖아요. 그럼 예수님이 자기들에게 다시 오실 것이라는 그런 기대를 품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서 밤을 셉니다. 이 사람들이. 오천 명이 넘는 사람들이 밤을 새는 거예요. 밤새도록 기다리도 예수님이 안 오시는 거예요. 예수님 왜 안 오셨겠어요? 예수님 밤에 내려왔어요. 내려오셔서 제자들이 배를 타고 갈 때 갑자기 큰 바람이 불어서 막 풍랑이 일었거든요. 그때 예수님이 바다 위를 걸어서 배에 가까이 가는 거죠. 그때 뭐 베드로 사건도 있, 있지 않습니까? 그런 사건 있으면 결국 예수님이 그 배에 타셨고 바다는 잔잔해지고 그리고 가버나움으로 무사히 가신 거죠. 그 예수님 밤새 떠나버린 거예요. 그런데 그 사람들은 계속 기다린 겁니다. 아무리 기다려도 예수님이 안 오시거든요. 날이 밝았는데도. 그 산에 가서 찾아봐도 안 계시는 거예요. 근데 마침 그때 배들이 그 바람이 불어서 피했던 배들이 이제 벳새다로 쭉 들어오게 되니까 사람들이 들판에서 찾아도 예수님이 안 보이고 산에 가서 찾아도 예수님이 안 보이니까 제자들이랑 같이 가버렸나 해서 그 배들을 타고 또 바다 건너러 가는 거예요. 갈릴리 호수를 건너서 가버나움으로 갔어요. 거기서도 예수님을 찾으니까 안 보이는 거예요. 가버나움이 꽤 큰 도시였으니까 안 보이는 거예요. 그러다가 드디어 예수님을 만난 거예요.
여러분, 그런 상황이었으면 예수님이 그들을 칭찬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렇잖아요. 얼마나 자기를 찾아라 돌아다녔는지 밤을 새면서 기다렸다가 없으니까 또 배까지 타고 가버나움 건너와서 그것도 계속 찾아다녔다가 드디어 만났으니까 그들의 열심을 생각하면 예수님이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들을 칭찬하고 그렇지 않습니까? 제자로 받아줘야 되잖아요. 그런데 예수님이 그렇게 하지 않아요. 이상한 말을 해요. 너희들이 나를 따라오는 것은 떡을 먹고 배가 불러서 따라오는 거야. 하나님이 행하신 그 표적, 내가 메시아라는 그 표시, 그걸 보고 메시아를 쫓아오는 것이 아니라 배 부르려고 쫓아오는 거야. 그러면서 야단치는 거예요. 거기서 제가 황당한 걸 하나 깨달은 거예요. 말씀을 전하면서 이 사람들은 정말 엄청난 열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주님을 향해서 정말 순수한 열심을 가지고 있었던 거죠. 그래서 예수님만 찾아간 거잖아요. 정말 순수하게. 근데 그 순수한 열심이 잘못될 수도 있구나 하는 것을 깨달은 거예요. 순수하다는 말은 너무 좋은 말이잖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제가 사전을 찾아봐서 도대체 순수가 뭔가 했더니만 순수와 순진이 다르더라고요. 여러분, 순수와 순진이 뭐가 다를까요? 순수할 때 순이란 말은 이 잡스러운 것이 섞이지 않았다라는 뜻이랍니다. 그래서 순수는 잡것이 섞임이 없는 것, 잡것에 섞임이 없는 것을 얘기하는 것이고, 순진은 마음이 꾸밈이 없어 순박하고 참되다라는 뜻이랍니다. 여러분, 그럼 순수가 좋을까요? 순진이 좋을까요? 순수가 좋은 것 같죠, 그죠? 실제로 순수가 좋은 것으로 표현이 돼 있어요. 사전을 보면. 그래서 이걸 순수와 순진을 구별하는데 어떻게 구별하냐니까 깨끗한 컵에 깨끗한 물이 가득 담겨 있는 게 순수예요. 깨끗한 컵에 아무것도 없는 것이 순진이에요. 뭐가 더 좋습니까? 순수가 좋죠, 그죠? 근데 이런 표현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순수를 어떻게 표현하냐면은 투명한 잔에 맑은 물이 가득 채워져 있어서 더 이상 들어갈 틈이 없으니 깨끗함 그 자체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이것을 사람으로 생각하면 자신의 분명한 소신을 가지고 있어서 주관이 뚜렷하다라는 겁니다. 주관이 뚜렷한 걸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순수는 누구나 가질 수 있다. 나이가 들어도 순수한 사람이 있을 수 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정말 좋은 표현이잖아요. 순진은 보니까 비어져 있기 때문에 세상 물정을 몰라서 어쩌면 무분별하게 모든 것을 받아들일 수 있는 어리석음도 포함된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투명하게 비어져 있으니까 깨끗하게 들어갈 수도 있지만 나쁜 게 들어갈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이 순진하다라는 말은 어떤 의미에 있어서는 분별력이 없다, 어리석다 이런 표현으로 사용이 된대요. 그래서 순진이라는 말은 어릴 때만 간직할 수 있는 말이지 어른이 되어도 순진하다라고 얘기한다면 세상을 모르는 무지한 사람이라는 거예요. 이게 순수와 순진의 차이예요. 근데 저는 순수한 것보다 순진한 게 더 마음에 드는데, 드는데 어떻게 해요? <laughs> 앞에서 말하는 걸 보면 다 순수가 좋아요. 순수한 게 훨씬 좋은 거예요. 깨끗한 투명한 잔에 깨끗한 물이 들어가 있으면 얼마나 좋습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이게 더 좋은 거예요. 자기 주관도 뚜렷하고 소신도 분명하고 세속에 물들지도 않고 얼마나 좋습니까? 근데 저는 순진한 게 더 좋아 보여요. 왜 그럴까요? 여러분, 이 세상은 절대로 깨끗하지 않습니다. 여러분과 함께하는 옆에 있는 분들 다 깨끗한 것 같아도 절대 깨끗하지 않습니다. 투명한 잔에 투명한 깨끗한 물이 가득 담기면서 여기 아무도 없습니다. 솔직히 안 그렇습니까? 그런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우리는 다, 다 깨끗한 잔일 수는 있어요. 왜 그렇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이미 의롭다고 인정을 받았으니까 깨끗한 그릇이죠. 성령의 그릇으로 변화됐잖아요. 깨끗한 그릇일 수는 있어요. 그런데 그 안에 담긴 것이 깨끗한 물이기는 정말 어려운 거예요. 그럴 수 있겠어요, 여러분? 어려워요. 다 때가 있는 거예요. 다 뭔가 오염된 거예요, 물이. 깨끗한 물 그 자체가 우리한테 담겨 있는 사람 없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내가 순수한 신앙을 가지고 순수하게 살아가면 어떻게 되겠어요? 전부 다 쳐낼 수밖에 없는 거예요. 왜? 날아가던 사람이 아무도 없네. 나만 깨끗한 잔에 깨끗한 물을 갖고 있는 존재예요. 나만.
너무나 분명하고 소신이 또렷해. 나만 그래. 다른 사람은 다 문제 있는 거예요. 실제로 제가 중학교 때 그렇게 느꼈어요. 한번 말씀드린 기억이 납니다만은, 제가 중학교 때 제 친구들 보니까 주일날 공부하지, 뭐 사 먹지, 버스 타고 다니지, 놀러 다니지. 우리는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보수적인 교단에서 자랐기 때문에 주일날 공부도 하냐라고 티비도 안 보고 뭐, 뭐, 사 먹는 거 이해가 안 됐고요. 돈 쓰는 건 할 수 없는 거예요. 근데 내 친구들은 다 맛있는 거 사 먹고 주일날 공부도 하고 신나게 놀기도 하고 여행도 가더라고요. 그런 것들은 전부 다 인간의 쾌락을 위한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게 아니잖아요. 주님의 일이 아니잖아요. 인간의 일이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그걸 할 수가 없는 거예요. 해서는 안 된다고 배운 거예요. 그래서 제가 생각할 때는 천국 갈 사람이 나밖에 없더라고요. <laughs> 그만큼 순수했다는 거죠, 제가. 뭐 순진했다고 표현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저는 순수했다고 생각합니다. 그때. 그때 저희 어머니가 그랬어요. 야, 이놈아, 너 외에 칠천 명이 있다. 그러시더라고요. 그게 굉장히 저로서는 충격이었어요. 나 외에 칠천 명이 있다. 여러분, 교회가 왜 갈라지는지 압니까? 내 신앙이 순수하다 하기 때문에 갈라지는 겁니다. 그래서 갈라지는 거예요. <laughs> 아니, 우리 한국 교회가 갈라진 것은 전부 그렇습니다. 자기 신앙이, 자기 교단이 순수하다는 거예요. 신앙이. 우리만의 순수한 신앙이라, 우리만의 하나님 사랑한다라는 거예요. 너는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쪼개지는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우리가? 우리는요, 순수해질 수 없는 존재예요. 진짜 없어요. 우리의 그릇이 아무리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깨끗하게 보혈의 피로 깨끗한 그릇이 되었다 할지라도 우리 안에는 여전히 죄성이 있거든요. 그래서 끊임없이 말씀으로 개혁하면서 끊임없이 우리 스스로를 그리스도에 가까이 가기 위해서 애를 쓰는 거잖아요. 깨끗한 물을 계속 우리 그릇에 붓는 거죠. 그게 말씀 생활하고 기도 생활하고 말씀대로 살려고 애를 쓴다는 것이 계속 우리 바깥으로부터 하나님의 영으로부터 그 깨끗한 물을 우리 안에 부어넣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안에 있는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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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에 있는 더러워진 물들이 그 깨끗한 물이 자꾸 더러움으로 말미암아 정화되고 정화되고 또 정화되고 계속 그렇게 가는 겁니다. 그렇지만 계속 우리 안에서는 또 더러운 게 계속 올라오고 바깥에서 또 집어넣으면 또 깨끗해지고 또 올라오고 더, 더러워지고 막 이렇게 깨끗해지고 더러워지고 깨끗해지고 더러워지고 계속 반복되는 거예요.
그게 우리 신앙생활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그릇은 투명한 잔같이 깨끗하다 할지라도 우리 스스로는 사실은 내가 좀 순진할 필요가 있는 거죠. 너무 세상적으로 가는 것도 문제가 있죠. 그런데 저는 세상을 모르는 무지한 게 더 좋은 것 같아요. 솔직히. 너무 세상 사람처럼 그럴 필요는 없잖아요. 그래서 순진하게 세상을 모르는 사람으로 살아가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 하는 생각을 합니다. 저는. 여러분은 그러면 안 되겠죠. 저는 교회에서 사니까 세상 몰라도 되잖아요. <laughs> 보호받잖아요. <laughs> 여러분은 세상에 살아야 되니까, 세상과 싸워야 되니까, 그래서 복음을 전해야 되니까. 그래서 제가 볼 때 가장 바람직한 것은 어떤가? 순수한 신앙에 순진한 생활을 하면 참 좋겠다. 그런 생각을 했어요. 순수한 신앙, 오직 예수만이 우리의 구세주다. 이거는 변화돼서는 안 되는 거잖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아무리 우리가 더러워진다 할지라도 변화되고 변질되지 않아야 될 그 믿음이 있는 거죠. 그게 순수한 신앙이죠. 그게 바로 예수 그리스도 아니겠습니까? 예수님만이 우리의 구세주다. 이거는 변화되거나 변질되거나 바뀌어서는 안 되는 거죠. 이 신앙, 요걸 딱 붙잡고 있는 거, 이게 순수한 신앙이라고 볼 수 있겠지요. 순진한 생활은 뭐겠습니까? 순진한 생활이라는 것은 세상에 무지한 거예요. 세상의 가치관을 무지한 겁니다. 좀 어리석게 사는 겁니다. 그러면서 나보다 좋은 사람 칭찬하고, 나보다 못한 사람 격려하고, 죄 짓는 사람 끌어안아주고, 나도 죄 짓고 너도 죄 짓는데 뭐 이러면서 나한테 잘못한 사람 용서해 줄 줄도 알고, 좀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순진한 생활 아니겠습니까? 너무 세상 사람처럼 그렇게 따지고 이렇게 할 필요 없이 그냥 어리석게 좀 손해보면서 그렇게 사는 것, 그게 순진한 생활이 아닐까. 그 신앙은 순수하지만 생활은 순진하게 가는 것이 정말 주님이 기뻐하시지 않을까. 그렇다면 우리가 함께 신앙생활하면서 더러운 것들이 보인다 할지라도, 그러나 나도 더러운 것이 있으니까. 그렇지만 우리가 말씀으로 또 기도로 함께 교제하고 함께 격려하고 함께 용서하고 함께 사랑하고 함께 친밀하게 지내다 보면 또 그 사람도 하나님의 영의 생수가 그분의 그릇 속에 들어가서 또 정화시켜 나갈 거니까 나도 또 그렇게 정화되어 나가고 이러면서 서로 같이 얽히고 설키고 부대끼면서 어울려 살아가는 것이 그게 그리스도인의 삶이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드는 거죠. 하여튼 이 직교연합예배 말씀을 전하면서 고민을 많이 했는데 우리 목사님 주신 뭐 본문도 살펴보면서 <laughs> 했는데 아, 이게 수요일을 설교하고 나서 받은 이 영감이 계속 떠나질 않으니까 지금 제가 이 사용하는 게 굉장히 아까워요. 솔직히 지금 이 얘기를 여러분께 하는 것이 되게 아까워요. 왠지 알죠? <laughs> 이걸 주일날 설교해야 되는데 <laughs> 주일날 이 일 부부터 사 부, 오 부까지 막 해야 되는데 이걸 지금 여기 계시는 분들에게 막 하려고 하는 게 너무 아까운데 <laughs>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이걸 지금 얘기하라고 하시는 것 같아요. 다른 게 안 들어요. 계속 이것만 생각나게 하시니까 수요일부터 오늘까지 계속. 그래서 함께 나누었습니다. 정리가 사실 저도 안 돼 있는 것을 지금 말씀하면서 정리된 것도 있어요. <laughs> 그런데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말씀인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정말 우리의 그릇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깨끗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제 이 안에 우리가 맑은 물을 가져야 되겠죠. 근데 이 맑은 물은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이건 바깥에서 부어져야 되는 거예요. 성령으로 부어져야 되는 거예요. 그리스도로부터 부어져야 되는 거예요. 내 안에서는 계속 나쁜 것이 올라올 건데, 그러나 우리가 말씀으로, 기도로, 또 말씀 따라 살아가려고 애를 쓰면 계속 성령이 우리를 생수로 부어주실 거니까 계속 정화되어 나가면서 깨끗함을 유지해 나갈 수 있는 거죠. 그러나 우리와 함께하는 사람들이 다 우리와 똑같이 그렇게 더러운 것을 갖고 있으니까 나의 깨끗함으로 내가 정화되었을 그 순간 그걸 가지고 <laughs> 정화되지 못하는 분들을 비판하거나 판단하지 마시고, 비록 내가 정화되었다 할지라도 또 이분들도 앞으로 정화될 거니까 그런 믿음과 기대를 가지고 용서하고 격려하고 사랑하고 그렇게 해서 함께 어울려서 그리스도와 함께 살아갔으면 참 좋겠습니다. 여러분, 직교에서 목원들과 목자들과 그렇게 어울려서 함께 살아갔으면 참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고맙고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귀한 말씀을 주셨는데 이 말씀이 여기 있는 우리 모두의 심령 속에 새겨지게 하여 주시고, 순수한 신앙을 가지되 그러나 순진한 생활로 겸손하게 서로 용서하며 얼싸안고 어울려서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같이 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